사월 십팔일 화요일 세 나무 이야기. 이때에 예수와 함께 강도 둘이 십자가에 못 박히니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삼십팔 절. 감람나무, 떡갈나무, 소나무가 큰 꿈을 품고 자라고 있었습니다. 감람나무는 정교하게 만들어진 보석 상자가 되겠다고 꿈을 꾸었고, 떡갈나무는 왕을 태운 큰 배가 되겠다고 꿈을 꾸었고, 소나무는 언제나 산을 지키며 하나님을 찬양하겠다고 꿈을 꾸었습니다. 어느 날 나무꾼이 수많은 나무 중에 감람나무를 잘라서 짐승의 먹이를 담는 구유로 만들었습니다. 감람나무는 더럽고 냄새나는 구유가 된 자신이 너무나 싫었습니다. 그리고 나무꾼은 떡갈나무를 베어 자신이 탈 조그마한 낚싯배를 만들었습니다. 나무의 꿈이 허물어졌습니다. 그리고 소나무는 베어져 한쪽 구석에 쌓아두었습니다. 세 나무의 꿈은 모두 사라졌습니다. 오랜 세월이 흘러 마리아가 아이를 낳을 곳을 찾다가 마구간에서 아기를 낳아 예수님을 그 구유에 누였습니다. 감람나무는 세상에서 가장 귀한 보물인 예수님을 담았습니다. 세월이 많이 흐른 뒤 예수님이 호수를 건너려고 그 낚싯배를 선택하셨습니다. 떡갈나무는 만왕의 왕을 태운 영광스러운 배가 되었습니다. 어느 날 병사들이 쓰레기 더미에서 그 소나무를 찾아 두 조각으로 쪼개서 십자가를 만들었습니다. 이 나무에 누가 매달렸죠? 소나무는 몸둘 바를 몰랐습니다. 나무들의 꿈은 허물어졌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대성공이었답니다. 재림신앙 이음, 지경리교회 신지율, 이천계양교회 이민준 아가를 위해 함께 기도해 주세요.